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에 참여하겠네.
C.
무덤 속에 간 자 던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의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우리 나가서도 그때까지 전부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에 참여하겠네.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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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control. C, how to control. C.
아멘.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습니다. 드렸고, 우리 허집사님이 11조를 드렸고, 우리 아들이 11조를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를 돕는 평강교회에서 선교비를 보내왔고, 그리고 우리 집에서 감사 예물을 드렸고, 그리고 이거는 이름은 쓰지 않았지만 아마 우리 윤 목사님인가 싶고, 그리고 에이미
사모님.
로시윤, 로소시윤이 뭐지?
C는 카피안도 약자.
어?
C는 카피안도 성.
아, 카피안도의 성이? 아, 카피안도 로즈, 로즈야? 장미. 아, 로즈 카피안도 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된 백성들의 앞길을 인도하시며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늘 인도하시는 그 사랑을 힘입어 이 땅 위에 우리가 물질의 분복을 누리며 살다가 그 중에 11조로 성별해서 감사 예물로 성별해서 우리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것은 비록 우리 손을 떠나서 이렇게 강단 위에 와 있지만 그러나 영적으로는 하늘나라에 상달된 예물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시대나 그 이전에도 이제 성전이 있었고 성전의 성도들이 예물을 드린 것을 하늘나라에 봉헌한 것이라고 한 것처럼 오늘도 이 예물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린 것이오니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그리고 우리들에게 필요 적절한 대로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C, C, C,
행여라도 우리들에게 탐심이 끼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날에 참으로 물질 만능 시대에 살면서 우리가 탐심을 갖지 않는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러나 하나님으로서는 하실 수 있으시오니 우리가 정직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물질을 다룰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O,
열의 하나가 하나님의 것인 줄 알고 드리는 손길에게는 다음에 올 소득을 분명히 보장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포도를 따가지고 포도주를 십일조로 드리면 열매가 떨어지지 않겠다고 했는데 그것은 분명히 다음에 열릴 열매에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는 것을 보장하는 것이오니 오늘날도 다음에 올 소득을 보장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감사 예물과 주일 헌금을 드린 손길들에게는 우리 주님께서 늘 일상에서 지키시고 보호하시오며 물질로 말미암아 너무나도 가난하지 않고 물질이 너무나도 많아서 큰 소리 치지도 않고 늘 필요 적절한 대로 허락받아서 우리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게 하여 주시고 저들의 업을 축복하여 주시고 저들의 건강을 돌아보아 주옵소서.
C, C, C.
이 물질이 쓰여질 때에도 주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 목사님 귀한 말씀을 주셨사오니 우리가 세상의 것을 내려놓고 세상의 일락을 주님을 위해서 버리고 하늘나라 상급을 바라보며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영생 A에 얻게 합당한 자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멀리 필리핀에서 여기까지 오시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
Thank you coming from Philippines.
고맙습니다, 목사님.
네, 고맙습니다. 근데 엄마하고 딸하고 아주 닮았네.
And nice to meet
아, 그래요? 아, same copy of you.
you.
우리 내가 잠깐 소개를 해드릴까요?